잘됐다, 미나. 잘 생각했어. 그리고 속옷은 역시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보여주고 싶거든요. 그게 설마 나는 아니겠지. 저 눈빛이 반했는데 내가 저기 불안당한테 한번 구해줬더니 나한테 속옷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것 같아. 필요 없어. 난 안 보고 싶어. 오케이. 서브 스토리 5개 완료. 우리 저기 극장 쪽에도 가야 되고. 뭐야 너? 왜 갑자기 뛰어가지?
ベルだ。
뭐지? 아, 여기 센터. 자꾸 돌다 보면은 여기로 오게 되네. 여기에 계속 오게 돼. 나도 모르게. 극장 뒤쪽으로 가야 되는데, 공원. 여기 안 가봤나? 카무로 상점가? 여기 한번 가볼까요? 좌회전 해보자, 좌회전. 오마에 또 나와. 아이씨. 야, 이씨, 왜 이렇게 많어? 야, 이씨, 너네 진짜 죽는다. 불안당 스타일 간다, 불안당 스타일. 아니야, 불안당, 불안당, 아니야, 이거 아니야. 불안당 스타일. 불안당 스타일. 죽었어. 아. 우짜. 우짜. 2대, 3대, 4대. 아! 오케이. 근데, 러쉬 스타일이 빨라가지고 좀 편하네. 거기가 좀 빨라가지고.
何ですかそれ。ちょっとね。
네, 속옷 팔아요, 진짜. 우리나라에서도 파는 사람들 있어요. 사는 사람이 있으니까 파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무튼 팔아.
おお。
막 양말도 팔고 그래, 여자는. 그래서 나 그거 보고 되게 신기했어. 별의별 걸 다 팔더라고.
おい、財布置いて消えろ。
이 자식들이 왜 이렇게 많어? 진짜 아주. 자전거! 아! 필살기! 오케이.
예. 아, 좋은데?
もう殴らないで。すみませんでした。
아무르데라.
ん？
뭐지? 어? 테누히 우키코 밑에. 목소리가 작아서 잘 안 들리는군. 뭐지? 좋다. 필요한 게 뭐지? 그거. 뭐야 저거? 테누히 무슨 코키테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뭐야?
おい。
암호를 대라.
ん？
나 이거 기억 못했는데? 잠깐만. 특이한 가게? 암호를 알아와야 돼? 뭘까? 암호를 어디 가서 물어봐야 돼?
ん？
어! 안 돼! 아, 얘 저거 안 돼. 얘 저기 김태우잖아. 사랑비. 쟤 싸움 엄청 잘해. 쟤한테 한 번 주면 돈 다 뺏겨요. 저 녀석은 아까 그 가게에서 암호를 말하고 있던?
あ？
아, 안 돼. 야, 도망을 못 가. 야, 이씨, 잠깐만. 야, 이거 이렇게 되면은 돈을 빨리 쓸까? 능력 강화를 지금 할까요? 아니, 저 강화 안 하고 싶은데, 사실. 히트 데미지 억제. 제가 싸움 엄청 잘하는데 쟤한테 지면 돈을 다 뺏겨요. 시간과 함께 줄어드는 거. 네, 빨리빨리 지금 돈을 써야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후! 후! 근데 원래 팔로우 하지 않으셨어요? 원래 팔로우 하시지 않았었나? 다른 아이디로 오신 건가? 이거 찍자. 빨리빨리 돈을 써야 돼. 파괴자로는 어차피 쟤를 못 이겨. 쟤를 이기려면은 지금 러쉬 스타일로 승부 봐야, 쇼부 봐야 되거든? 히트 상승률. 이거 어려운데? 그냥 써야 되나? 아, 이거 애매해. 지금 찍을 게 없어.
스킬 찍어, 스킬. 됐어. 아, 저게 지금 큰일 났어요, 진짜. 아씨, 이거 맞다, 저거잖아.
わが。
아, 김태우, 씨. 아무한테나 마구 싸움을 거는 걸로 유명하던데. 그러냐? 나에 대해 안다는 얘기가 빠르겠군. 최강의 생물이 되고 싶은 남자.
ん？
인류 최강으론 약해. 아. 이거 봐. 이거 잠깐만. 나 도망가야 돼. 얘한테 한 대 맞으면 장난 아니야. 어! 어이씨. 잠깐만, 야, 어! 잠깐만, 이거, 잠깐만. 피하면서, 한 대 맞으면은 그냥 피가 다 없어져요, 얘한테. 와, 피하면서 싸우면 할만하겠는데, 이거? 안 돼! 잠깐만, 이거 체력 한번 회복하자. 야, 근데 싸울만해, 싸울만해. 할만해, 지금 할만해. 야, 아! 아, 한 방에! 너무 강해. 이제 알았겠지. 네 돈은 내 돈, 내가 가져간다. 99만 9,416엔 삥 뜯겼다. 아, 개자식. 아, 씨. 야, 어딨냐? 저걸 싸워야 돼. 아, 열받네. 아이씨.
아니, 그지 같은 게 여기 저기 도망갈 수도 없어. 다른 데서 만났으면 내가 도망갈 수 있었거든? 근데 여기 도망갈 데가 없는 막다른 골목에서 그걸 했어. 근데 뭐야? 아, 여기 있다.
おい。
뭐야! 저쪽에 있는 가게에서 암호를 뗐었지. 괜찮다면 나에게 좀 가르쳐주지 않겠나? 목숨이 위태로워? 근데 알고 보면은 별거 안 뺏는 거 아니야? 너무 약하다고요? 아니야. 근데 아까 싸움을 했는데 내가 너무 계속했어. 조금 많이 이렇게 많이 빠졌다가 때리는 거 보고 가서 한 세 대씩 때리고 빠지고 막 이렇게 했으면 잡았을 것 같아. 자세히 보니 당신 힘 좀 쓰게 생겼군.
うん。
아무 말해줘.
何？
조건이 또 뭐지? 아, 뭐 맨날 그렇게 부탁해. 타이에이 거리 동쪽에 있는 유락정이라는 가게 앞에 몽몽이라는 여자. 유락정? 몽몽. 오늘 계획과 내일 날씨를 듣고 와. 타이에이 거리? 잠깐만요. 타이에이 거리가 어디지? 아, 여기네. 여기 그냥 잠깐만. 내가 지금 여기 있으니까 우회전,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우회전, 좌회전. 뭐야? 욕을 해줘? 뭐야? 어? 뭐지? 욕을 해줘!
ん？
응? 자, 어서! 사람들 앞에서 나를 욕하라고! 뭐야, SM클럽이야? 안녕하세요. SM 광자. 어? 얘 사쿠라이 아이윤가 걘데? 아, 나 왜 이렇게 저기, 제 여자애들 이름을 다 외우지? 아저씨! 계속해봐!
아, 도와주세요 손님 이러면 안 되는구나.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아유. 플레이도 엄청 못하더니 배웅할 때도 이렇게 못하면 어떡해? 아저씨를 아저씨라고 하는 게 욕이냐고? 이런 가게 오는 손님은 원래 다 변태야. 뻔한 사실을 말해봤자 흥분 안 된다고. 욕하는 것 빼고는 다 취향이래. 아, 이거를 또 내가 가르쳐주는 건가? 아이유한테? 왜 못 읽어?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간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온 공장장이다. SM클럽에서 내가 한 수 가르쳐주는 건가? 나는 근데 이런 취미가 없는데.
おい。
나는 저런 취미가 아니야.
いや。
이런 일은 저한테 안 맞을까요?
うん。
욕을 듣고 싶어서 돈을 내? 사연이 있는 애구나. 좀 더 노력해봐. 여왕님이 있어. 어? 양아치야? 내가 또 혼내주는 거구나.
なあ？
민폐다.
なあ？
あ？
내가 대신 말하지. 민폐야. SM클럽이나 다니는 마조새끼 주제. 마조새끼 주제, 이 자식이. 난 손님이 아니야. 아무튼 빨리 꺼져라. 민폐니까. 마조새끼니까 맞으면 기분 좋겠지? 우리가 네 놈을 기분 좋게 해주겠어. 좋아. 거리의 양아치. 친피다. 이 자식.
일로와. 얘 근데 동네 양아치 치고는 피가 되게 많은데? 진짜, 아, 필살기인데, 이거 필살기 타이밍인데, 이 자식이. 좋아. 어어어. 그렇지. 네, 실제 인물이에요. 일본 AV 배우예요. 그 AV 배우가 몇 명 나오는데, 실제 인물 모델링한 거예요. 마주 새끼 주제에 엄청 세잖아!
あ
뼈도 못 추릴 줄 알아라.
ん
저한테 욕을 좀 가르쳐 주시면 안 될까요?
何？
나 욕 못하는데. 잘 아시죠? 저는 욕은 진짜, 나 이거 욕은 내가 잘 못하거든.
はい。
다른 사람한테 저주를 퍼붓고 싶어?
いや。
가르쳐, 가르쳐.
ああ。あ。
난 기류다.
うん。あ。
공원으로 가서 욕을 가르쳐줘? 흐름에 맞춰서 해보고 싶다고?
ん
SM 플레이를 하는 거야?
はい。
내가 마조 손님이야? 뭐 이상한 거 시키냐? 어떤 말로 욕을 하면 좋은지 가르쳐 줬으면 좋겠다고?
いや。
네, SM 플레이를 한대. 말로만 하겠지, 말로만. 여왕님은 제 방에 들어오는 부분부터 시작한다고? <laughs> 나, 궁금하네. 어떻게 하나? 똑똑똑.
はい。
저렇게 하면 안 된다며. 잘 부탁드립니다. 이러면 안 된다며.
うん。
그거 아니지.
え？
いや。
첫 마디가 중요해. 돼지가 사람 말을 하네 하면 안 되고, 와봤자 하나도 안 기쁘거든 이래야 되나?
ああ。
그렇지. 상대한테 전혀 관심이 없다. 이보다 더 큰 굴욕은 없겠지. 잘 부탁드립니다.
何？
오늘 플레이? 그럼 내가 이런 걸 해봤어야 알지.
うん。
여자가한테 원하는 거? 마조처럼 해야 돼? 가죽 벨트를 맞고 싶다. 부끄러운 복장 하고 싶다. 아, 난 이런 거가 내 취향이 아닌데. 하이힐로 밟아줬으면 좋겠다. <laughs> 이거 뭐가 좋아요? 이거 <laughs> 뭐가 가죽 벨트로 맞아야 돼? 하이힐로 밟아야 돼? 아, 난 이런 거 나의 스타일 아닌데. 가죽 벨트로 맞아.
いや。
진짜로 그러고 싶다는 게 아니야. 말해본 것 뿐이라고. 그런 취향이었냐, 이 변태 이래야 되나? 나밖에 없을걸? 이거는 좀 여왕 같지 않은데? 이건가?
あ。
그거 엄청 여왕님 같대.
ああ。
가죽 벨트로 맞고 싶어? 좋아. <laughs> 애들은 저리 가. 애들은 저리 가라고. 애들은 가라. 안 되지. 애들 끼면 안 되지.
いや。
어린애들이 보고 있는 상황도 플레이를 이용해? 여왕님다운 권위가 생기기 시작했대. 한눈 팔지 말고 나만 보란 말이다. 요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 되겠지? 여왕님은 절대적이지. 좋아. 이거 한 다음에 아마 시뮬레이션도 할 거야, 저기서. <laughs> 시시하대.
ああ。
가게까지 같이 가달라고? 가게 가서 뭐하지? 일본 게임이에요. 예. 가방에 뭘 넣어놨대.
え？
손님이 왔어?
おい。何？
<laughs> 나한테 배운 거 써본다고? 아, 오케이. 한번 봅시다. 배운 대로 잘하는지.
ああ。
はい。
<laughs> 아니, 이거 방송이 괜찮은 건가, 이거? 이거 괜찮아요?
심쿵했어? <laughs> 심쿵했대. 귀엽대. 그렇지만 와줘서 고맙다. 이거 약간 신데레인가? 심쿵!
はい。
하이힐로 밟아줘. 꿀이래, 꿀. 이거, 요거만 그래요. 다 그런 게 아니라 요 부분만 그렇고 다른 건 또 안 그래. 예. 요 부분만 그런 거예요.
あ。
그러니까 서브 퀘스트가 되게 많은데 그 많은 서브 퀘스트 중에 이거만 이런 거야. 다 계속 이런 게임이 아니라.
え？
배운 대로 잘하는구만. <laughs> 심쿵했어? 네 취향이야? 잘 해결이 됐네요. <laughs> 신세계야? 야, <laughs> 일주일 정도밖에 안 기다려줄 거야? <laughs> 말하는 거는 귀엽긴 하네.
あ。
うん。
소형 강철 막대? 저런 거 무기를 쓸 수 있을 거야, 아마 또.
ああ。
はい。
오케이. 자, 갑시다. 저기에서 그걸 해야지. 장비. 품에 넣고 다닐 수 있게 공격력이 올라가는 건가? 18번 때릴 수 있다는 건가? 뭔지 모르겠네. 일단 뭐 근데 저런 거 있어도 그냥 싸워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장비까지 있을 필요 있겠어?
ん？
여기죠? 여기에서 몽몽한테 오늘의 계획과 내일의 날씨라 그랬나? 헷갈려. 저거 뭐야, 서브 퀘스트 하다 까먹었어. 오늘의 계획과 내일의 날씨였나요?
おい。
오늘의 계획 맞네. 이렇게 돼 있어서 다행이다. 오늘의 계획과 내일의 날씨. <laughs> 뭐야? 오마에. 제정신인가? 뭐야? 손에서 뭘 다 들고 있어, 하나씩. 이 자식이. 불안단. 으아! 으아! 으아!